아이고, 원장님 반갑습니다.
아우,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이렇게 원장님께 꼭 제가 부탁을 드리는 거는 인상 한번 보시라고.
네. 네.
<laughs> 우리 예비 학생분들이 이 어학원의 얼굴인 원장님의 인상을 한번 보시라고.
아, 네. 네.
관상 인상 중요하거든요, 요즘에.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웨일즈 어학원 한번 간단하게 투어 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한번 여기부터 보시죠. 일단은 여기 admin office.
어,
학생들이 오면은 여기 우리가 볼 게 학생들이 환전을 하러 SM으로 가잖아요.
어허,
우리는 환전을 학원에서 해줘요. 그래서 보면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9시부터 12시 사이에 여기서 환전 부탁을 하면은 환전을 해서 이제 2시에서 4시 사이에 이제 우리가 찾아주거든요.
어, 네네. 아니,
그러니까 US 달러로 50달러, 100달러 환전이 가능하고요.
어유 정말 배려인데요, 이거는. 엄청난 배려인데.
배려도 있는데 우리 학원의 위치적인 가장 큰 장점을 살린 거예요. 그리고 학생들이 뭐 SM까지 가서 줄 서가지고 SM 가면 줄 되게 길거든요.
그죠? 예.
예. 여권도 들고 가야 되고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리고 이 레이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그 SM rate하고 비교해 보시면 SM rate보다 훨씬 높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오피스가 이렇게 딱 중심에 있다는 게, 그리고 투명하게 <laughs> 직원들 일하는 거 감시하는 <laughs> 그런 시스템.
네. 네. 아, 저 가끔 이러고 들여다봐요. 이러고 뭐 하나 이러고.
<laughs> 사람들이 이제 일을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laughs> 네. 네. 뭐 실질적으로 직원들 일 열심히 하고요.
네네.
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비즈니스 라운지. 엘리베이터 내리자마자 우측으로 돌면은 여기 이제 비즈니스 라운지가 있어요.
야, 라운지.
예, 이 라운지 용도가 뭐냐면은 여기서 학생들 워케이션 오는 학생들이나 뭐 일을 해야 되는 학생들한테 그 제공을 하는 이제 그런 쉼터거든요. 그러니까 와이파이 한 500에서 800메가 정도 나오는 속도를 유지하고 있고요.
야, 이거 거의 제일 빠른 거 아닙니까?
아마 필리핀 어학원 내에서 제일 빠를 거로 제가 알고 있어요.
<laughs> 예.
뭐 세부, 뭐 마닐라 통틀어 가지고요.
아,
그만큼은 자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업무 보시고 학생들 뭐 쉼터도 될 수 있는 이런 공간이고요. 학원 라운지 이게 좀 넓어요, 생각보다. 예, 그래서 학생들 뭐 여유롭게 그 있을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학생들 이제 뭐 뭐냐 리퀘스트나 업무가 있을 때 여기서 이제 뭐 첫날 왔을 때 여기다 뭐 돈도 내고 교재도 받고 이런 업무를 처리하는 공간이에요. 또 학생 뭐 스케줄이나 이런 거 변경할 때 아기자기하게 좀 꾸며놨어요. 학원은 크지 않은데 작지만 강하다. 이제 이게 우리 학원 모토거든요. 그리고 요거 이제 그룹 강의도 하고 이제 세미나실, 그러니까 business conference room이라고 이제 이름은 갖춰놨는데요. 이제 일종의 이제 세미나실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이제 저기는 지금 아직 이제 컴퓨터 한 대만 제가 시범적으로 설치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컴퓨터 총 이제 5대를 놓고 이제 IELTS 그 컴퓨터 베이스 공부하시는 학생들 모크 테스트 볼 수 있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이제 우리 학원은 이렇게 그룹 강의실에다가 저렇게 그 TV를 설치해 놨거든요. 그래서 TV 아래 본체가 연결돼 있어요.
네, 맞아요.
컴퓨터 본체가.
아하.
그래서 이제 여기서 프레젠테이션도 연습을 할 수가 있고, 이제 학생들 이제 간단하게 뭐 영화를 볼 수도 있는 뭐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 놨거든요.
예, 예. 아, 좋은데요?
주말에는 넷플릭스 접속해서 영화 보셔도 되고요.
아,
그리고 뭐 여기서 이제 공부 열심히 하시라고. 아무래도 여기 호텔 아니에요. 학원이니까 이제 공부 열심히 하게끔 이렇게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프린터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예, 학생들이 가끔 보면은 티켓을 뽑아야 된다거나 이제 여행을 갈 때 여행 일정표나 뭐 이런 확정서 뽑아야 되는 이렇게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비치는 거고요.
그러니까 보통은 따로 그냥 오피스 가서 쭈뼛쭈뼛 가가지고 부탁하고 막 이런 건데 상당히 배려가 넘치는 이런 느낌이 많이 납니다.
네. 네. 해놨어요. 네. 생각보다 이렇게 알아주시니까 감사드립니다. 이제 가서 이제 다른 데 한번 이제 볼게요. 그리고 여기 리셉션을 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여기 통로가 좁잖아요. 학생들 뭐 볼일 있을 때 잠깐 여기서 쉬었다가 가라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제 여기서 들어가면 여기가 식당이에요. 여기 이제 앞에 그 카운터가 있고요. 이제 우리는 학원이 뷔페식으로 나오는 건 아니고요. 여기 이제 메뉴가 있는데요.
네.
저런 식으로 이제 메뉴에 맞춰서 나와요. 음식이. 학생분들이 앉아 계시면은 접시에 식사하고 메인 요리를 담아서 갖다 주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이드 디시 반찬들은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떠가시면 되는 거고, 반찬이 이렇게 뭐 11가지 뭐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요. 그래도 이제 그 적당하게 정갈하게 나오는 거를 이제 목적으로 이제 두고 있습니다.
제가 원장님 또 지내면서 밥도 먹어보고 수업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어제 감자탕이 나와가지고 <laughs> 같이 먹었지만
그거 뭐, 예, 어제 뭐 운이 좋았던 거죠, 뭐.
아, 그렇죠.
<laughs> 맨날 감자탕 나오겠어요?
깜짝 놀랐어요.
근데 학생들 피드백 들어보니까 뭐 일본이나 대만 학생들도 그러는데 김치찌개가 제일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여기가 지금 앞에서 보면 지하 3층이거든요.
네네.
한국이나 뭐 이렇게 보면은 뭐 웨일즈는 위치가 지하에 위치했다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게 무슨 지역입니까, 이게.
<laughs> 이게 지하가 아니고요. 지상 3층이에요. 근데 지형 특성상 이렇게 지어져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이제 물갈이라 그러잖아요, 학생분들이.
그렇죠.
예, 그래갖고 여기 이제 보리차를 우리가 항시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학생들 뭐 보면은 뭐 밖에 나가서 얼음이나 이런 거를 뭐 드시고 배 아픈 것까지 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데, 우리가 이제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최대한으로 그러니까 보리차 제공을 하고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그 온수예요. 일반 뜨거운 물이거든요. 그래서 일반 뜨거운 물 여기서 바로 받아 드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우리 학원 보시면 알겠지만 특이하게 저게 없어요. 보통 다른 학원들이나 어딜 가면은 이렇게 냉온수기가 돼 있잖아요.
그렇죠.
냉온수기를 비치를 안 해놨어요. 그게 왜 비치를 안 해놨냐면은 그 냉온수기를 살 돈이 없어서 비치 안 해놓은 게 아니고요.
그렇죠. 돈도 많으신데.
<laughs> 아니요. 그게 생각보다 비위생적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그 안에 보면은 이제 물을 들어다가 이제 엎어 놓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게 청소를 정기적으로 잘 안 해주면 그 안에 이제 물이끼나 아니면은 바퀴벌레가 들어가요. 그래서 그거를 실질적으로 경험을 많이 했거든요, 우리도. 그래서 뭐 이게 청소를 자주 한다 그래도 바퀴벌레가 언제 들어갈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눈에 바로 보이는 이런 직수 방식으로 이렇게 갖다 놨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우리가 냉온수기를 안 쓰는 이유가 그거예요. 대신에 이게 전기세 더 많이 듭니다. <laughs>
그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가능한 거는 학원 규모가 작은 곳들이 보통, 왜냐면 엄청 큰 데들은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이런 게 아무래도 관리할 게 많고 그래서. 근데 여기는 작지만 강한 어학원.
네. <laughs> 우리가 주니어 학생들, 주니어 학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학생들이 와서 엄마 아빠도 없는데 배 아프면 좀 서럽잖아요.
아유, 그럼요.
예, 그리고 우리도 신경 쓰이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거를 사실은 한 2015년 이상 됐어요. 이렇게 하기 시작한 지. 이제 다음 장소를 한번 탐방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비즈니스 센터라고 부르는데요. 이제 그룹 강의실이에요. 보시면 지금 이제 데모 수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안에까지는 이제 투어를 못 할 것 같은데요.
그럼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학생들 뭐 자율학습도 하고 이제 그 일과 끝나면은 그리고 이제 뭐 프레젠테이션이나 이런 수업 위주로 하려고 이렇게 그룹 강의실을 디자인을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식당 앞에 우리가 이제 인포메이션이나 그 announcement를 갖다 붙여놨거든요. 여기 보면 이제 그 어디를 가고 싶잖아요. 놀러 가고 싶은데 이제 뭐 밴 가격도 궁금하고 이제 이렇게 다 공지를 해놓은 거예요. 예.
너무 좋은데요, 이거?
이게 인당 가격이 아니고 이제 차당 가격이니까 보시고 예약이 필요하시면 학원 사무실에 요청하시면 도와주고요. 이건 이제 조이버스 스케줄. 이제 바기오에서 마닐라 내려갈 때 이제 궁금하잖아요. 그때 이렇게 붙여놨고요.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캠프존에 골프 코스에 대한 그 가격이 있고요. 그리고 웨일즈 어학원에서 이제 가장 장점이 여기서 버남파크까지 도보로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짐까지 어떻게 거리가 돼 있고 수영장까지 거리가 어떻게 돼 있고 테니스장 어떻게 가면 되고 이런 거를 지도상으로 안내를 해 놓은 거고요. 그리고 이제 병원 안내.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은 일단 우리가 2주에 한 번씩 바기오 JIC 학원하고 같이 액티비티라고 있어요. 주말에.
네네.
스캔 해가지고 이제 그거 보시고 내용 보시고 신청하시면 되게끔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이런 공지사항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룹 강의실이고요. 그룹 강의실들이 형태들이 조금씩 틀려요.
바로 옆에.
여기가 기숙사죠. 이제 스튜디오 타입 기숙사들하고 저 끝에는 이제 프리미엄 스튜디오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뭐는 지각을 할 수가 없겠는데. 걸어서 10초 컷인데.
뭐 10초도 안 걸리죠? 그러면 네.
와. 근데 이런 분들이 제일 지각하는 거 아시죠?
그쵸? 뭐 종 땡 치고 들어가니까.
우물거린다고.
여기 보면 이제 function hall. 이제 function hall은 학생들 처음에 도착하면 레벨 테스트를 보거나 지금 여기서 월말 시험을 보거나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하는 장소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책상도 이런 좋노.
뭐 책상 요즘에 뭐 학원들 좀 돌아다녀 보니까 이제 똑같은 책상 많아졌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바로 이제 빨래방이 있어요. 학원 빨래는 이제 유료 시스템이고요. 쿠폰당 180페소고 1쿠폰이 4kg거든요. 그래서 4kg 이내에는 180페소에서 여기서 이제 드라이까지 다 해서 이제 주는 시스템이고요. 빨래는 이제 타 학원들처럼 일정이 정해진 건 아니고요. 월요일부터 금요일 사이에 아무 때나 와서 맡기면 돼요. 그죠? 이제 8시부터 2시 사이에 이제 맡기면은 이제 보통 오전에 맡기면 오후에 나오거든요.
네네.
3시에서 6시 사이에 찾아가는 방식이고, 좀 늦게 맡기면은 당연히 당일은 안 나오고요.
네네.
이제 다음 날 나오게 되죠.
아니, 이게 아실지 모르겠지만 세탁 맡기면 며칠 뒤에 받잖아요.
맞아요. 네.
<laughs> 그날 바로 내서 바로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거 엄청난 장점입니다, 이거.
네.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네.
학원 이름 바꿔야겠는데.
<laughs> Anytime.
애니타임으로. 환전.
좋은데요?